풍아 친구들, 오늘은 포켓몬스터 카드는 아닌데 신박한 처음 나온 카드를 한번 두고 와봤어. 내가 또 피카츄 카드엔 굿즈잖아. 그러니까 다른 카드도 한번 소개를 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내가 예전에 유희왕 카드 한번, 슬램덩크 카드 한번 해줬는데 어, 유희왕은 그나마 반응이 조금 있었고 슬램덩크는 영 없더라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세대 차이야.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걸로 하면 조금 더 친구들이 봐주지 않을까 싶어서 들고 온 카드가 오늘 도착했는데 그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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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쿠키런 킹덤 따단 전설의 고대 왕국 카드 캐릭터 카드야. 우리 친구들 이 쿠키런 카드 나온지 혹시 알고 있었나요? 따단 이 쿠키런 카드는 노멀 사십오 종, 레어 이십삼 종, 슈퍼 레어 십이 종, 울트라 레어 구 종으로 이루어져 있어. 소장용 쿠키런 킹덤 컬렉션 카드라고 아주 되어 있어. 따단. 그리고 특별한 쿠키 커터 쿠폰 백 퍼센트 증정한다고 되어 있어. 나는 쿠키런 킹덤을 하는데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뭐 게임이고 뭐고 자는 시간도 부족할 정도야. 개인적으로 또 하는 다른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잘 못했는데 이번 기회로 또 쿠키런 킹덤을 한번 로그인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친구들도 혹시 쿠키런 킹덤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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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익하고 재밌을 거고, 쿠키런 킹덤을 안 한다면 핵노잼일 것 같아. 반응을 보고 이 탄까지 가든지 말든지 떠던 해볼게. 일단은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보겠나? 쿠키런 킹덤을. 짜잔! 킹덤 카드는 총 스무 팩 다섯 장씩 들어있고 골드 색깔로 아주 블링 블링하게 요렇게 이루어져 있네. 요렇게 스무 장 팩. 이 맨날 포켓몬 팩만 까다가 오랜만에 다른 팩을 이렇게 딱 만지니까 또 느낌이 또 살짝콩 이상하긴 해. 자, 한번 골고루 섞어가지고 우리 까보자고. 여기서도 또 하이퍼 레어가 나올 수도 있잖아. 내가 금손이 정말로 정말로 맞다면, 아니면 포켓몬 카드에만 한정적인 금손인지 우리 친구들이 보고 판단을 한번 해줘. 스물 팩이니까 포켓몬보다는 빨리 깔 것 같아. 그리고 친구들 가격이 좀 궁금할 거 아니야, 그지? 가격이 이게 어, 보통 이제 정시가가 한 이만 원 같은데 만 육천 원. 예, 인터넷에서 난 제일 싸게 산 것 같다라고 말하고 싶지만 지마켓 보니까 만 오천사백 원. 적당한 가격에 싸게 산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카드들 특징이 나중에 더 싸질 수도 있다는 점. 그때 되면 좀 사볼까 싶어. 종류별로 한번 다 모아보려고. 크기는 따단 포켓몬 카드와 거의 유사한데 약간 더 커. 약간. 아니다, 똑같다. 안 보이지롱. 똑같네. 음. 친구들 한번 처음, 처음부터 한번 까볼게. 카드 재질은 어떤지. 음. 재질은 약간 싼 티가 나지만 매트한 무광. 아닌가? 포켓몬보다 좀 낫나? 어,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비슷한 것 같아. 용사맛 쿠키 전투력이 구만 사천. 다음은 민트 초코 쿠키. 웃고 있네. 육만 칠천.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레어 카드. 홀로그램이네. 이것도 블랙베리 맛 쿠키 십삼만 삼천 점. 이거는 뭐 마지막에 나오고 그런 게 아닌가 봐. 와, 다음 카드는 <gasps> 뭔데 이거? 에픽 카드. 더 화려한데? 우와, 일 에스티 에디션 카드야. 어, 잠깐만, 그럼 이거 보자. 이게 그러면 벌써 나온 거야 뭐가? 잠깐만, 이거 리뷰 끝인가? 가장 좋은 카드가 울트라 레어가 구 종인데 이게 울트라 레어인가 그럼? 슈퍼 레어인가? 아까 레어 카드고 super rare, ultra rare. 이게 ultra rare. Ultra rare 치고는 약간 좀 구려 보이지 않나? 아무튼 오, 에픽 카드가 나왔어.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아, 이게 그 따단 쿠폰인가봐. 쿠키런 킹덤 아이템 주는 저거 내거 쓰, 쓰, 쓰는 거 아니야? 누가? 귀찮아가지고 쿠폰 입력 안 하긴 안 할 것 같은데. 음, 그 다음 카드를 한번 보겠어. 방금 카드들이 정말 좋은 카드인지 아닌지 보려면 몇 팩 뜯어보면 알겠지. 어, 올라켓놀 파르페 쿠키 전투력은 칠만 삼천. 페스츄리맛 쿠키 전투력은 십삼만 칠천. 아주 센데. 오, 닌자맛 레어 쿠키 십만 사천. 오, 이거 아 원 에스티는 다 돼있고 이거 레어 그냥 레어 카드구나. 당근맛 쿠키. 다음은 특별한 쿠폰. 이게 생각보다 막 이게 엄청나게 뭐라 해야 되나, 그 쿠키들이 막 여러 명 이렇게 막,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이게 막 엄청나게 인기가 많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쿠키런을 좋아한다면 이거 한 번쯤은 소장을 할 만한 그런 카드인 것 같아. 오, 귀여운 딸기 크레페 맛 쿠키. 와우, 레어 카드야. 아, 슈퍼 레어인가 보다. 에픽이가 돼 있으니까. 그런가? 이거 너무 어려워. 뭐가 나와 있는 게 없어. 어? 잠깐만. 맞네. 이게 보자 친구야. 이게 레어고 이게 슈퍼 레어다. 그지? 이게 딱 나봐도 레어고 이건 일러가 다르잖아. 특일 같은. 포켓몬도 지금 특일이네. 오, 이건 예쁘다. 음, 그지? 와, 이거 재밌는데? 생각보다. 이 친구들 인기가 좋으면 내가 이 탄, 삼 <laughs> 탄까지 올릴게. 인기가 좋다면, 우리 친구들 좋아하면. 아보카도맛, 배나온 아줌마, 악마 쿠키 십일만 오천 점. 오, 연금술사 쿠키. 하나 둘 셋. <gasps> 우유맛 쿠키. 이게 더블 레어인가 봐. 맞네, 슈퍼 레어. 딱 느낌이 이게 딱 슈퍼 레어네. 어, 이게 딱 슈퍼 레어네. 그전께 조금 덜 반짝이고. 오, 좋아 좋아. 오, 뭔가 새로운 카드를 까니까 뭔가 또 재미가 있는 것 같긴 해. 친구들도 그 포켓몬 카드도 좋지만 요즘 포켓몬 카드가 많이 없잖아. 그래서 나도 준비를 한 거란 말이야. 이런 다른 카드에 한번 눈을 돌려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버블검 맛 쿠키, 블랙레이즌 맛 쿠키. 나는 풋사과 맛 쿠키를 좋아하거든. 그게 좀 나왔으면 좋겠다. 허브 맛 쿠키! <gasps> 샤베 상어 맛 쿠키 슈퍼 레어인 것 같아. 어우, 눈이 반짝 감겨가지고 망원경을 보고 있는. 맞나? 망원경? 하여튼 따단. 그 다음 카드는 나는 풋사과 맛 쿠키, 코코아 맛 쿠키, 그리고 그 뭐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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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쿠키, 그거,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 이름 뭐지? 어? 모르겠다고? 니가 모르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 맞아. 어, 천사맛 쿠키. 그래, 그 천사 모양 돼 있는 쿠키. 나 그걸 좋아하거든. 오! 소름, 이거야, 친구들. 나 진짜 무슨 신기가 있나봐. 하나, 둘, 셋! 용감한 쿠키 더블 레어. 띠리리리리리. 용감하게 생겼구만. 다음 카드를 바로 까보겠어요. 이거 완전 신기한데. 쿵짝짝 쿵짝짝. 하이퍼 레어가 한 박스에 하나 나올까? 연금술사 맛 쿠키, 무화과 맛 쿠키, 칠리 맛 쿠키. 아주 성격이 더러워 보여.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하이퍼 레어다. 인정? 아닌가? 더블 레어인가? 아니, 하이퍼 레어는 아홉 장밖에 없는데 이렇게 잘 나올 리가 없어. 더블 레어인가봐. 딸기 크레페 맛 쿠키. 우와, 정말 예쁘다. 와, 나 이거 한번 모아볼까? 이거 앨범 하나 사가지고 모으고 싶은데. 쿠키런 킹덤 다음 팩. 어, 나랑 또 같이 함께 할 친구가 있으려나? 포켓몬 카드가 아니면 또 안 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을 텐데. 나 이거 좀 해보고 싶은데. 라떼 맛 쿠키, 라떼는 말이야. 라즈베리 맛 쿠키, 왕국을 지키는 아보카도 맛 쿠키. 드디어 레어 카드에서 눈을 떴구만. in common에서 눈을 감고 있다니까. 나오면 하나, 둘, 셋. 웨어울프 맛 쿠키. 더블 레어 카드. 포켓몬식으로 해야겠구만. 슈퍼 레어가 아니라 더블 레어라고. 따라라따단따단. 딸기 맛 쿠키. 어, 이게 노멀이다. 샤베상어 맛 쿠키. 하나, 둘, 셋. 따단. 아, 또 나왔다. 중복. 하나, 둘, 셋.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다리가 왜 이렇게 짧아? 팔보다 더 짧아. 따라란. Double rare. Hyper rare. 마렵다. 하이퍼 레어 마려워. 뭔가 한번 떴으면 좋겠는데. 하이퍼 레어 마려운데. 이거 정말 재밌는데? 생각보다. 버블검 맛 쿠키. 우유 맛 쿠키. 아, 귀여워. 한복을 입은 달토끼 맛 쿠키. 하나, 둘, 셋. 감초맛 쿠키 더블 레어. 꽝. 따단. 야, 저거 특별한 쿠키 커터 쿠, 쿠폰 저거 어느 세월에 다 입력하냐. 한 팩에 하나씩 들었네. 한 박스에 하나 든 게 아니라. 호호. 오, 잘생긴 이 대 팔 가르마의 스파클리 맛 쿠키. 잘생긴 중년의 아몬드 맛 쿠키. 뒤에는 하나, 둘, 셋. 졸라 깜찍해. 슈크림 맛 쿠키. 뒤에는 하나, 둘, 셋. 우와. 오, 간지다, 간지. 오, 마들렌 맛 쿠키. 따라단. 정말 장난 아니 아닌걸? 생각보다. 너무 이 쿠키는 캐릭터 자체가 너무 귀엽잖아. 나 오븐 브레이커도 하고 두 개 다 한단 말이야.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공주 맛 쿠키, 뱀파이어 맛 쿠키, 자색 고구마 맛 쿠키. 뒤에는 하나, 둘, 셋! 우유 맛 쿠키가 환하게 웃고 있어. 웃지마. 원하던 카드가 아니니까. 다음 팩 오픈. 어, 하이퍼 레어가 어떻게 생겼을지 너무 궁금한데 이거? 갑자기 독버섯 맛 쿠키, 블랙베리 맛 쿠키, 오징어 먹물이 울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우와, 쫀다. 다크 초코 쿠키. 우와, 장난이 아닌데? 다음 카드는 쫄보 눈설탕 맛 쿠키, 다크초코의 노멀 카드. 우와, 엄청 귀여운데? 발음해봐 쿠키. 이 홀로그램도 생각보다 되게 고급스러워. 하나, 둘, 셋. 공주맛 쿠키야. 공주맛 쿠키 귀여워. 이거 쿠키 커터 킹덤 하는 친구들이 쓰면 나한테 말해줘. 이거 혹시 피카츄님 요거 안 쓰실 거면 저 주시면 안 돼요? 하면 보내줄게요. 다먼가 맛 쿠키, 팬케이크 맛, 팬케이크 맛 쿠키 처음 나왔다. 하나, 둘, 셋. 슈크림 맛 예쁘니 쿠키. 중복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와, 하이퍼다. 느낌 맞나? 아니까. 아니네. 페스츄리 맛 쿠키. 와, 근데 더블 레어부터는 굉장히 카드가 고급져. 이 홀로그램도 봐봐. 이렇게 장난이 아닌데? 이 금, 그, 금으로 이렇게 딱 둘러져. 이거 하이퍼 레어 아니야 이거는? 어, 이거 알 수가, 알 수가 없어. 이거 아홉 장만 그거라고 했거든? 알 수가 없는데? 일단 아홉 장이라고 했으니까 일부터 아마 구가 카드 장수 중에 일부터 구가 아마 그거지 않을까 싶어. 일단 한번 마저 뜯어보자고. 이거 너무 재밌다. 아예 모르는 걸 뜯으니까. 커스터드 삼채맛 쿠키, 처음 나오는 클로버맛 쿠키 뒤에는 달토끼맛 쿠키 한 번 더 나왔어요. 뒤에는 하나, 둘, 셋. 바다요정 쿠키. 와우, 바다요정 맛 쿠키가 나왔어. 맛 맞아? 어. <laughs> 따단. 그 다음 카드는 어, 하이퍼 레어 하나 안 나와주나? 한 박스에 하나씩 무조건 든 거는 절대로 아니구나. 이게 이것도 극혐 수준인가봐. 딸기맛 쿠키, 체리맛 쿠키 처음 나왔어. 하나, 둘, 셋. 아, 이거 뭔가 뭘 들고 있어서 하이퍼인 줄 알았어. 이것도 더블 레어지? 아까워. 뒤에 하나, 둘, 셋. 정글 천사 쿠키. 와우, 멋있어. 쩐다 쩐다. 다음 카드 언박싱. 과연 이번 카드는 당근 맛 쿠키, 정글 천사 맛 쿠키 뒤에 비트 맛 쿠키가 처음 나왔어요. 그 뒤에 카드는 따라란, 제발 하이퍼 레어 뱀파이어 맛 쿠키. 아주 멋있는 녀석이군. 따단. 아, 이거 생각보다 하이퍼 레어가 너무 안 나오는데 내 예상과 전혀 다른, 한 박스만 까도 쉽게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꿈도 꾸지 마라 이건 것 같아. 천사 맛 쿠키, 에스프레소 맛 쿠키 하나, 둘, 셋. 우와, 처음 나오는 거야. 벨벳 케이크 맛. 멋있는 대검을 들고 있군. 하나, 둘, 셋. 음, 하이퍼 레어 안 나올 거니? 음, 안 나올 건가 본데. 막팩이야. 친구들 뭔가 아쉽잖아 이거. 정말 정신없이 쉴 새 없이 떠들다 보니까 바로바로 다 지나가 버려가지고 벌써 마지막 한 팩밖에 안 남았는데 이 한 팩에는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과연 하이퍼 레어가 나올까요? 용감한 쿠키 노멀. 하나, 둘, 셋. 아, 호일맛 쿠키. 마지막 하이퍼 레어 한 장만. 너무한 거 아니야? 한 장만. 하나, 둘, 셋. 우와, 이거 하이퍼 레어지? 이건 진짜 하이퍼 레어 아니야? 아까 바다 요정, 잠깐, 아까 바다 요정 나왔었잖아. 바다 요정. 이게 더블 레어. 이거 하이퍼 레어 아니야? 이거 배경까지 있는데?
하이퍼 레어 같은데? 이것도 아니야? 이거, 이거 진짜 이거 하이퍼 레어라고 해도 될 것 같지 않아? 이거 정말 예쁜데? 아닌가? 번호가 몇 번이지? 구십 번인데? 아이, 아이 이거 뭔데 이거? 아니 어떻게 보는지를 뭐 나와 있어야지 뭐가 하이퍼 레어인지 무슨 그림도 하나도 없고. 아무튼 친구들 오늘 이렇게 쿠키런 킹덤을 한번 까봐서 내가 나중에 뭐가 하이퍼 레어고 뭐가 슈퍼 레어고 이런 거를 내가 다 한번 알아보겠어. 도저히 안 되겠구만 친구들. 어때서 친구들? 따란 처음 보는 카드지만 정말로 재밌었지 않았어? 난 너무 재밌었어 친구들. 친구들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 띠링띠링. 안녕.